이번 영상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큰 동물을 알아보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토끼는 콘티넨탈 자이언트 종으로 영국 우스터셔 지역 스털튼에 사는 에넷 에드워즈 68가 키우는 토끼 다리우스입니다. 다리우스는 2010년 기네스 세계 기록에 살아있는 최장신 토끼로 이름을 올렸고 당시 몸길이는 129cm로 측정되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개는 그레이트 데인으로 알려져 있으며 체고는 7176cm, 체중은 4555kg 정도입니다. 1500년경부터 독일에서 멧돼지 사냥용으로 길러졌으며 마스티프 계통이 조상이며 여기에 그레이하운드, 아이리시 울프하운드 등이 교배되면서 개량되었습니다. 독일의 국견으로 큰 덴마크 사람이라는 뜻의 그랑 다노아를 번역한 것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쥐는 카피바라 CAPYBARA입니다. 분포 지역은 남아메리카의 파나마에서 아르헨티나의 북동부이며 몸길이는 10만 130cm, 체중은 2779kg입니다. 수명은 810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카피바라는 설치류 중 가장 큰 동물로 초원의 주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큰 덩치와 무표정한 얼굴과는 달리 성격이 매우 온순하고 친화력이 높아 동물계의 천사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초식성으로 목초, 수생식물, 과일 등을 먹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말은 샤이어샤이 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깨 높이는 약 1.4m, 몸무게는 800kg 이상이며 일반적인 말보다 2배 가까이 크고 무겁습니다. 영국 잉글랜드 지방이 원산지이며 현재는 대부분 승마용이나 관상용으로 사육되고 있습니다. 털 색깔은 주로 갈색 또는 검은색이고 걸음걸이는 경쾌하고 빠릅니다. 샤이어는 과거에는 마차를 끄는 용도로 많이 이용되었지만 현재는 그 크기와 무게 때문에 마차 끌기에는 적합하지 않아 승용마로 더 많이 활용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대형말 품종 중 하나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고양이과 동물은 미국 사우스캐롤라이나 주의 머틀비치 사파리 머털비치 서파리에 살고 있는 헤라클레스 허큐얼리즈라는 이름의 라이거 LIGER입니다. 헤라클레스는 성인 수컷 라이거로 전체 길이는 3.33m, 높이는 1.25m, 몸무게는 418.2kg입니다.
하루에 2살짜리 아이와 비슷한 무게인 13.6kg의 고기를 먹는다고 합니다. 라이거는 온순한 성격으로 인기가 많으며 수컷의 평균 몸무게는 300kg으로 호랑이나 사자에 비해 월등하게 크다고 합니다. 라이거가 이렇게 큰 이유는 성장 억제 호르몬이 없기 때문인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헤라클레스는 현재 건강상의 문제로 은퇴하여 여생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소는 일반적으로 rodeo cow, rodeo cow로 불리는 텍사스 롱혼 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어깨 높이가 약 1.8m, 몸무게는 1500kg 이상 나가는 거대한 소입니다. 로데오 경기에서 활약하는 모습으로 유명하며 거친 외모와는 달리 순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텍사스 롱혼은 원래 미국 텍사스주에서 유래되었으며 현재는 다양한 국가에서 사육되고 있습니다. 고기 생산보다는 주로 로데오 경기나 관광산업 등에서 활용되며 일부 개체는 예술작품이나 기념품으로도 제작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유전공학 기술을 이용해 더욱 큰 규모의 슈퍼카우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자이언트 코프에서 개발한 메가 비프가 있으며 이들은 기존의 텍사스 롱혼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와 무게를 자랑합니다. 이러한 슈퍼카우는 식용보다는 전시 및 관람 목적으로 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에서 가장 큰 뱀은 콜롬비아의 티타노보아 TITANOBOA로 알려져 있습니다. 약 1억 년 전에 살았던 고대 뱀으로 길이는 약 14m, 몸통의 가장 굵은 부분은 1m에 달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과거에는 지구상에서 가장 거대한 뱀으로 알려져 있었으나 현재는 멸종되어 화석으로만 발견됩니다. 티타노보아는 강력한 소화력을 가지고 있어 큰 먹이를 삼킬 수 있었으며 최상위 포식자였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현재 살아있는 뱀 중에서는 남아메리카의 아나콘다와 아시아의 비단구렁이 중 가장 큰 종인 그물무늬왕뱀이 가장 큰 뱀으로 꼽히며 이들의 길이는 약 9.9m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가장 큰 악어 종류 중 하나인 미시시피 악어는 천장에서 바닥까지 길이가 6m 이상이고 몸무게는 900kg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도 세계에서 가장 큰 악어로 기록된 로롱에로에로엔지은 2011년 12월 13일 필리핀에서 사람들에게 포획된 적어도 50살 이상으로 추정된 야생바다 악어 인도태평양 악어로 몸길이 즉 코끝에서 꼬리 끝까지의 길이는 6.17m 20ft 3인이고 체중은 1075kg 2370파운드이었습니다. 지구상에 현존하는 가장 큰 동물은 대왕고래 블루 웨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왕고래는 바다를 포함해 육지까지 통틀어 제일 거대한 몸집을 가진 동물로 과거부터 거슬러 올라와도 지금까지 지구에서 살았던 동물 중 가장 큰 크기를 자랑합니다. 몸 길이는 최대 33m에 달하며 무게는 최대 190톤에 이르는 개체가 잡힌 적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평균 무게는 130톤 전후로 나가며 최고 기록은 약 190톤이었다고 합니다. 이는 70kg의 성인 남성 기준으로 19만 명 kg 190톤, 70kg 2 714명이 나오는 무게이며 코끼리로 보면 약 50마리 정도의 무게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날 수 있는 새 중에 가장 큰 새는 넓적부리왕새 shoebill로 알려져 있습니다. 넓적부리왕새는 부리가 넓적하고 커다랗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으로 영어로는 shoebill SHOEBILL이라고 합니다. Shoebill이라는 이름은 넓적하고 커다란 부리빌과 구두슈를 닮았다고 해서 붙여졌습니다. Shoebill은 키는 100-150cm에 달하고 날개를 활짝 펴면 200cm가 훌쩍 넘습니다. 또한 동물원이나 농장에서 오리를 본 적 있다면 이 사진을 통해 shoebill이 얼마나 큰 새인지 알 수 있습니다. Shoebill은 DNA상 사다새목에 속해 있으며 같은 목에 속해 있는 동물에는 펠리컨이 있습니다. 멸종 위기종으로 지정되어 보호받고 있습니다. 바다에서 가장 빠른 물고기는 돛새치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대 112kmh의 속도로 유영할 수 있는 세계 챔피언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황새치가 96kmh, 청새치가 80kmh의 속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동물의 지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간을 제외하고 IQ가 가장 높은 순서대로 동물 10종을 나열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침팬지 평균 IQ는 100 정도입니다. 돌고래 자연환경에서 도구를 사용하며 조련사의 행동 명령을 배울 수 있습니다. 코끼리 특정 이동 경로와 도중에 물을 찾을 수 있는 곳을 기억하며 냄새와 소리로 포식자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돼지아이 수준의 지능을 가지고 있으며 강아지 지능 순위보다 더 뛰어나고 훈련도 쉽게 가르칠 수 있다고 합니다. 앵무새. 일반 야생 앵무새들은 단순히 사람의 말을 따라 할 뿐이지만 고도로 훈련을 받은 앵무새는 그 의미까지 정확히 알고 언어를 구사한다고 합니다.
다만 일부 학자들의 연구를 바탕으로 측정된 값인 만큼 단순한 흥미 요소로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은 유튜버 소희 아빠가 AI를 기반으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